한 분이 질문이 나왔는데 질문도 좀 받으면서 진행하는 게 더 다이내믹할 것 같아서요. 김용성 님이 연평도는 북한이 자기네들 훈련하는 건데 연평도에서 최근에 그 포 사격이 있었죠. 북한의 도발 이미지를 씌워서 보도하는 것이라는 의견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clears throat> 북한이 그 연평도를 향해서 직접 연평도에다 포탄을 쏜 건 아니고
네, 바다에다가 쐈죠.
해상.
연평도에 이제 한참 연평도보다도 위쪽에 NLL이 그어져 있어요.
네.
그렇죠.
NLL이라는 게 이제 영어로는 Northern Limit Line. 그러니까 북방 한계선인데 그거는 6.25 전쟁 후에 53년 7월 27일 날 그 끝난 휴전협정에 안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상에 기상의 분계선은 만들었는데 뭐 꼬불하게 그때는 제해권을 완전히 미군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다 얘기는 없죠. 예, 예, 예.
네.
바다에 대해서는 경계선을 그을 필요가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심지어 미군이 어디까지 장악하고 있었냐면 신의주 앞바다에 신의주 앞바다에 신동과 하는 섬까지도 장악하고 있었어요.
아, 아예 거기 그냥 올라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지.
야, 신의주면 거의 꼭대기인데.
제해권을 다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래, 신도면 압록강 하류에 있는 그 섬인데.
그렇지. 그 신자, 초도 밑에 세로 신자, 장작신이지 그게 장작인데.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자꾸 이승만 대통령이 휴전을 반대하면서 북진 통일해서 올라가겠다고 그러니까 남한 군대가 올라가는 한계선을 그어놓은 것이 유엔군 사령관이 그어놓은 성선이 NLL이에요. 북방 한계선인데
예.
연평도에서 한참 연평도 뭐 백령도 제일 위죠.
네.
연평도 백령도보다도 좀 그 북한 쪽으로 많이 나가 있지만은 그 북한에서 이번에 그 대포를 쏜 그 탄착 지점은 그 북방 한계선 북쪽이라는 거예요. 동북쪽이겠지.
아, 예.
위치로 봐서 이렇게 찌그러졌으니까.
예.
거기 떨어진 걸 가지고 대남 도발이라고 하면 되나. 그러니까 선을 넘어 그리고 그게 9.19 군사
이게 자기 해역인데.
9.19 군사.
분야 합의서에서는 소위 그 완충구역으로 설정했던 거를 그 지점을 완충구역으로 설정해 놨었는데 NLL 주변을.
네.
지난번 11월 중순인가 우리 그 국방부가 용기 있게 9.19 군사 분야 합의서의 일부 조항의 효력 정지를 하고 나니까 북한에서 그래? 9.19 군사 분야 합의서 그렇게 못마땅해? 그러면 전부 무슨 파기해버리지 해서 이쪽에서 파기를 유도한 셈이 됐어요, 결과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글쎄.
그게.
그래놓고 지금 와서 뭐 군사 분야, 어디 보니까 뭐 합참에서 9.19 군사 분야 합의서 뭐 위반이라고 그래서 이쪽에서 효력 정지시키니까 저쪽에서 전반적으로 파기시켜버렸는데 무슨 놈 군사 분야 합의서가 어디 살아있다고 그런 소리를 해?
위반이다. 예, 그 얘기가. 예.
이런 꿈꾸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게요.
근데 이번에
아, 정말.
포성이 자꾸 들리는데 지금 오늘도 쐈대요.
네.
그러니까 5일, 6일, 7일 뭐 쏘고 지금 8일도 쏘는 모양인데 저거는 우리 국방부가 자초한 겁니다.
글쎄 말입니다.
자초한 거고 내 짐작에 이게 짐작인데 그렇게 해서 자꾸 총소리가 나오고 NLL 선상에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불안한 상황이 되면은 이 총선을 앞두고 보수 결집이 일어나 주지 않겠는가.
예, 예, 예.
국민 여러분, 이쪽에서 시작한 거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설사 북한이 그쪽에서 좀 위험한 행동을 하더라도 절대로 저 사람들이 선을 넘어가지고 미군까지 나서가지고 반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안 만들 겁니다.
네.
아, 이거 얼마나 약은데요.
예.